여러분, 성탄절이 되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고 축하하면서 마음들이 참 많이 들뜨게 됩니다. 마음이 참 푸근해지고 감사와 찬양이 절로 나옵니다. 참 그 성탄절 찬양들은 어쩌면 그렇게 참 그 성탄절과 꼭 맞게 <laughs> 그렇게 만들어졌는지 찬양만 들어도 이 세상이 막 하늘의 축복으로, 내 마음이 하늘의 축복으로 막 가득 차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도 막상 성경을 보게 되면 마음에 좀 걸리는 부분이 생깁니다. 바로 동정녀에게서 아기 예수가 태어난 사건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성도분들 중에서도 이 동정녀 탄생의 기록에 대해서 반신반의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기 예수님의 이 동정녀 탄생, 처녀에서의 탄생은 기독교 신앙의 근간입니다. 기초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자 한다면, 내가 정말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구세주이시고 그분이 성경에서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내가 믿고자 한다면 이 부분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clears throat> 우리의 이성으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오직 영성, 즉 믿음으로만 다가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만일 성경, 두꺼운 성경이잖아요. 이 성경의 모든 가르침을 다 이성으로 풀려고 한다면 그건 인본주의 신학이 됩니다. 자유주의 신학이 됩니다. 반대로 이 성경을 죄다 영성으로 다 풀어가려면 그건 극단적인 맹신에 이르기 쉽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이 이단으로 쏙쏙 잘 빠집니다. 아예 이성적인 것들은 다 배제해버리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기록한 사람은 누가입니다. 이 누가라는 사람은 의사였고 또 역사학자였고 신학자였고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문과와 이과를 두루 섭렵한 아주 그런 탁월한 사람이 누가였습니다. 그런 그가 그 주변에서 그 당시에 예수님에 대한 그런 많은 말들이 있었고 많은 이야기들, 많은 글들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면밀히 조사해서 책으로 쓴 것이 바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잖아요.
특별히 이 누가복음서와 사도행전은 그 글을 쓴 이유가 그 누가복음 서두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누가가 이 복음서를 쓴 이유를 명확하게 서두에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보니까 자신이 각하라고 부르는 데오빌로라는 사람을 위해서 쓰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당시 각하라는 존칭은 보통 높은 신분이 아니면 사용할 수 없었던 그런 존칭이었습니다. 주로 총독 이상, 총독이면 그 다스리던 데 가장 높은 사람 아니겠어요? 그 총독 이상의 경우에만 어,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승에 의하면 이 데오빌로가 로마 황제의 어, 사촌이었다. 로마 황제와 사촌지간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이 복음서를 쓸 때 정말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자기의 모든 역량을 다 펼쳐서 한치의 실수도 없이 신중하게 그 모든 기록들을 증거와 함께 잘 살펴서 기록했음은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의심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만큼 누가는 이 복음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성과 감성 그리고 영성 이 모두가 다 필요하도록 이 책을 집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성과 감성과 영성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깨닫고 체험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성모 마리아가 아기를 잉태할 것이다 라는 소식을 전해 듣는 장면입니다. 잘 아는 장면이죠. 어느 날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갑자기 나타나서 아직 처녀였던, 뭐 십 대였을 겁니다. 당신 빨리 결혼했으니까 아직 처녀였던 마리아를 향해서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어쩌면 마리아가 그때 뭐 청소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뭐 그죠, 밥을 준비하고 있었는지 뭐 아니면 뭐 잠자고 있었던지 그건 뭐 모르는 일이 아니, 갑자기 나타나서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마리아가 아니 나는 아직 남자를 경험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나한테 아기가 생기겠습니까? 그랬더니 천사가 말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은 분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마리아가, 그 어린 마리아가, 그 조그만 마리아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굉장히 감동적인 대화입니다. 근데 여기서 등장하는 천사 가브리엘은 그 뜻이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엘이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하나님이라는 뜻이고 가브리라는 것은 나의 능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브리엘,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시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는 그 능력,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능력 얘기하잖아요. 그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사람들이 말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능력과는 아주 본질적으로 다른, 완전히 차원이 다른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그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저 사람들끼리 야, 저 사람은 진짜 능력이 뛰어나, 나보다 진짜 능력이 많아, 대단한 능력의 사람이야 라는 식의 어떤 그 나보다 좀 더 나은 그 뛰어난 능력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요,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별로 나지 않습니다. 이천구 년에 우사인 볼트 알죠? 우사인 볼트가 백 미터 달리기에서, 이 우사인 볼트 아시잖아요. 참 멋있게 맨날 하는. <laughs> 저 사람이 백 미터 달리기에서 구 점 오팔이라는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제 기억으로 더듬어 봤을 때 한 오십 년 전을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그때의 어, 세계 신기록이 구 점 구 초였었습니다. 오십 년 전에. 그리고 제가 찾아보니까 지금부터 백 년 전 올림픽 기록이 십 점 사 초였습니다. 백 년 동안 일 초도 앞당기지 못한 거예요. 백 년 동안. 그렇게 과학이 발달하고 그렇게 뭐 음식도 좋은 거 많이 나오고 영양제도 나오고 뭐 수술도 하고 뭐. 근데 백 년 동안 백 미터 달리기 일 초를 앞당기지 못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인간의 수준이 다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그냥 앞으로 한 십구 점 삼 초 나올까?
그런데 백 미터를 이 초에 뛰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초에. 아니면 일 초에 뛰는 사람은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이 초에 백 미터를 끊으면 뭐라 그러겠습니까? 사람들이 다 저건 개구리예요? <laughs> 개구리가 어떻게 백 미터를 이 초에 뛰어요? <laughs> 저건 인간도 아니다 그럴 거예요. 저건 사람도 아니다. 저건. 저건 분명히 사람도 아니다. 사람은 그렇게 능력이 그렇게 편차가 심하지 않습니다. 아, 저랑 아인슈타인은 차이가 많은데요. <laughs> 아니, 수학자들끼리 보면은 뭐 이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과 인간의 능력과는 이거는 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다른 레벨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상상하든지 그것을 뛰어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없는 자를 있는 사람처럼 부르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세상에서 가장 신비한 것이 뭡니까? 생명 아닙니까? 생명. 그런데 하나님은 생명이 전혀 없는 흙을 가지고 생명이 충만한 인간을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예전에 어떤 과학자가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인간은 그 흔한 흙도 못 만든다고. 제일 힘든 게 흙이라는 거예요. 제일 신비한 게 흙이라는 거예요. 우리 발로 채는 거. 인간은 그 흙을 못 만든대요. 만들면 거기서부터 많은 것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실리콘이니 뭐니 뭐 다 모래에서 나오는 것이 흙에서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흙을 못 만들어요. 인간은. 그 생명이 없는 흙도 못 만드는데 하나님은 그 생명이 없는 흙 먼지에서부터 생명이 충만한 인간을 만드셨고 그 흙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드시잖아요. 아? 삼라만상, 온 우주 삼라만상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만드십니다. 얼마나 대단한 능력이십니까? 우리 하나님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 천사 가브리엘은 그 이름만으로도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니 그분이 전혀 못할 것이 없다라는 그 존재 자체가 바로 메시지인 거예요. 마리아에게 오는 그 존재 자체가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사건을 읽으면서 동정녀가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한다는 것에는 우리가 놀라잖아요. 또는 의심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가브리엘이 찾아온 것에 대해서 놀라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여러분, 가브리엘이 찾아왔다 해서 여러분 놀란 적 있습니까? 의심한 적 있습니까? 아, 가브리엘이 아닐 거야, 이거 분명히. 어? <laughs> 미가엘일 거야. 뭐, 뭐 그런 사람 있어요? 놀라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성경은요, 성경을 읽어보면 가브리엘이 여기서 처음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브리엘이 한번 구약시대 때 나타났었습니다. 어디서 나타났을까요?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이 환상을 보고 굉장히 굉장히 고심하고 있을 때에 가브리엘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환상을 해석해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가브리엘이 등장을 합니다. 아, 다니엘은 아마 이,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었을 겁니다. 아마. 그런데 그 다니엘이 환상을 보고서 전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가브리엘을 보내십니다. 네가 해석해 줘라. 그래서 다니엘이 가브리엘을 만나고 가브리엘은 그 환상을 해석해 주는데 이 세상 마지막 때에 관한 환상을 해석해 줍니다. 그리고 신약에 등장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데 처녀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탄생하신다라는 그 엄청난 소식을 또 전해주러 온 겁니다. 가브리엘이 처음 다니엘서에 나타난 것은 비씨 육 세기경입니다. 그리고 사라졌다가 한 오백 년이 훌쩍 지난 다음에 또다시 나타나서 마리아를 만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엄청난 기적 아닙니까? 어떤 존재가 오백 년이 넘도록 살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전히 그가 하나님을 섬기며 여전히 인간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 일을 맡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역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왜죠? 뭐 하나님의 천사이기 때문에. 아, 그 하나님의 천사이니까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면 그 천사는 오백 년도 살 수 있고 천 년도 만 년도 살 수 있고, 아니 영원토록 살 수 있다라고 사람들은 머릿속에 인식을 하는 거예요. 우리 교인들은 다 그렇게 인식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렇다면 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처녀 태 안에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은 왜 그것은 의심하냐라는 거예요. 왜 그것은 말도 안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냐란 말이죠. 지금 이 사건 안에 두 가지 놀라운 기적이 지금 막 벌어지고 있는데 하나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나는 의심하는 그런 교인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편견 아니에요, 그거? 편견. 편견입니다, 그거. 또는 무지입니다. 그런 편견과 무지가 우리 믿는 사람들 속에서도 종종 발견되는 거예요. 그가 과학을 신봉하던 하지 않던 상관없어요. 지식이 많던 많지 않던 배웠던 못 배웠던 상관없습니다. 이건 너무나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laughs> 뭘 국민학교만 나와도 의심할 사람은 다 의심합니다. 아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를 무시해도. 나 지금 국민학교밖에 못 나왔다고 나 무시하는 거요? <laughs> 근데 대학 교수들도 믿는 사람은 믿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브리엘 천사는 천지창조 이전부터 존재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는 인간 창조도 알고 인간이 어떻게 타락했는지도 보면서 진짜 마음을, 마음이 안타까워했을 겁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불행을 자초하는 인간들, 그리고 더 정말 악하고 추한 그 죄악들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짓는 그 인간들을 보면서 아마 하나님 옆에서 마음이 쿵덕쿵덕 했을 거예요. 야, 저, 저러다 저것들 저거 경을 칠 텐데. 하지만 가브리엘은 또 하나님께서 그런 인간을 보시면서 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동하셨는지를 다 보았다라는 거죠. 죄짓고 부끄러워하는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친절하십니까? 얼마나 선하십니까? 가죽옷을 입혀주시니까. 그리고 먼 훗날에 여자의 후손이 나타나서 그 뱀의 머리를 깨뜨려 버릴 것이다라는 그 예언을 하신 것을 듣죠. 노아의 방주 사건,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는 바로 그때 가브리엘도 그 사건을 보았습니다. 출애굽 유월절 사건, 광야의 만나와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온 일들, 그리고 마침내 이사야 선지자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예언한 것, 그것도 가브리엘 천사는 다 들었을 겁니다. 이외에도 하나님께서 수천 년에 걸쳐서 인간들을 구원하실 메시아를 보내리라고 하신 말씀을 그는 옆에서 다 듣는 거예요. 왜? 가브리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그 소식을 전하는 천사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가브리엘은 아마 생각했을 겁니다. 우리 주 하나님께서 언제나 당신이 하신 약속을 지키실까? 메시아를 보내신다는데 메시아를 보낸다면 과연 누구를 보내실까? 혹시 우리 중에서 천사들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해서 보내실까? 메시아는, 메시아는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 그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여 주실까? 등등등 많은 질문을 스스로 했을 겁니다. 왜? 천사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이 아니니까. 그러던 어느 날 알게 되는 거죠. 그 메시아는 다름 아닌 하나님의 아들, 성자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겠죠.
그럼 그때 가브리엘은 진짜 놀라 자빠지는 정도, 정도가 아니라 아마 하늘에서 떨어질 뻔했을 겁니다. 음? 날개가 경직돼가지고. 아니, 저 더러운 구덩이에, 저 죄악으로 말미암아 더러운 저 구렁텅이에 거룩하신 성자 하나님이 가신다고? 아니, 인간들이 도대체 뭐라고 저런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께서 내려가신단 말이야. 그냥 우리 중 하나 보내면 되지. 그렇게 생각 안 했겠어요, 여러분? 천사가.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복도에 나가봤더니 막 천사들이 웅성웅성 거리는 거예요. 들어갔더니 정말이야? 정말이야? 아니, 성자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신다고? 아니 왜? 아니 왜? <laughs> 아, 우리도 맨날 세상에 왔다 갔다 했는데 천사로. 아니 왜 성자 예수님이 가시는데 왜 굳이 왜 인간의 몸을 입으시지? 뭐? 인간에게 버림받고 죽임당하시기 위해서 육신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육신을 입으셔야 된다고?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시란 말이죠. 정말 아마 그 천상에서 난리가 났을 겁니다. 난리가. 아니, 아니 우리의 경배를 받으신 그 성자 예수 그리스도, 영, 성자 하나님께서 왜 그 죄악의 구렁텅이에 가시며 우리 보내셔도 충분히 할 텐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들의 생각으로는. 응? 그리고 거기에 왜 육신의 입을, 육신의 몸을 굳이 입으셔가지고 고생을 하실까? 야, 난 진짜 이해가 안 돼. 응? 가브리엘이 생각하는 거야. 난 진짜 이해가 안 돼. 내 주 하나님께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지 인간적으로, 아니 천사적으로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인간들은 참 좋겠다. 인간들은 참 좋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시니까 인간들은 참 좋겠다. 우리 천사들에겐 한 번 타락하면 전혀 기회가 없는데 저 마귀를 봐. 그런데 인간들은 죄사함 받을 기회도 주시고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까지 된다고 하니까 진짜 부럽다. 부럽, 부럽, 부럽. 그런 생각했을 거예요. 제가 가브리엘은 아니지만 그런 생각했어요. 야, 진짜 인간들 부럽다. 하나님이 저렇게 저렇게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었을 때 가브리엘은 마리아 앞에 그 모든 감정과 그 모든 소식을 가지고 탁 나타난 거죠.
근데 마리아에게 있어서 아직 처녀인 자신의 몸에 아기가 잉태된다라는 것은 이것은 굉장히 당황스러운 일입니다. 또 두렵고 힘든 일입니다. 마리아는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 천사는 그것이 바로 은혜라고 거듭 거듭 말합니다. 읽어보십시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하, 이 가브리엘이 은혜라는 말을 할 때는 진짜 거기에 진짜 정말 억만금의 그 가치를 실어서 말했을 겁니다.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마라. 너 진짜 은혜 받았다. 은혜 받은 딸아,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물론 어린 마리아는 그게 왜 은혜인지 아마 이해가 잘 안 갔을 겁니다. 그러나 가브리엘 천사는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 하나님과 인류가 얼마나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왔는지, 그리고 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 얼마나 이 세상에 큰 축복이며 기쁜 소식인지 가브리엘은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천사는 자꾸만 마리아에게 이게 은혜다, 이게 은혜다라고 자꾸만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자 그 어리고 순진한 마리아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뭐라 그랬어요? 노란 하이라이트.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랬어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에게 이루어지이다. 우리 조선시대도 그랬지만 당시 유대사회는 미혼의 여인이 임신을 하면 가문의 수치입니다. 인생 파산하는 건 시간 문제고 잘못하면 목숨도 위태로웠던 그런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개의치 아니하고 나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사이다. 이것이 지금 천사가 나에게 전해준 그 말씀이 그것이 은혜이고 이것이 주의 뜻이라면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마리아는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어린 마리아가. 아마 가브리엘은요, 이 마리아의 고백을 듣고 하늘로 올라가다가 한참을 헤맸을 겁니다. 왜? 눈물이 앞을 가려서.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막 눈물 막 흘리면서 막 철철 울면서, 어? 아, 아직도 이 땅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철석같이 믿는 그런 사람이 있구나.
얼마나 안심이 되겠어요, 그죠, 가브리엘이. 응? 자신에게 어떠한 일이 닥칠지도 모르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인생을 통해서 이루어지사이다라고 그렇게 소망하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그 약속을 기대하는 사람이 있구나. 할렐루야 하면서 울면서 올라오는 거야. 아, 여기가 아니지. 이렇게 갔다가 저렇게 갔다가 왜 이렇게 늦었냐 하나님이. 아이고, 울다가 제가 길을 좀 잃었습니다. 음. 근데 여러분, 이게 꼭 가브리엘만의 마음이겠느냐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주의 뜻이 나에게서 이루어지사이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만 기뻐하시겠습니까? 마리아의 태를 빌어서 이 땅에 오신 성자 예수님의 마음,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님의 마음도 다 똑같지 않겠습니까? 주여, 주님의 뜻이, 주님의 약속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사이다 라고 할 때 가브리엘도 울고 하나님도 우시고 성령님, 주님도 다 우실 것 같아. 야, 네가 너에게 그런 리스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가 그렇게 나의 약속의 말을 믿는구나. 그 약속의 말이 성취되기를 내가 그렇게 원하는구나. 여러분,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능력의 말씀, 기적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환영하던 마리아에게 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에게는 물론이려니와 이천 년이 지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바로 주님의 오심이 큰 은혜와 축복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번 성탄의 시즌에는 우리도 마리아처럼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지금까지 우리 뜻대로 살았잖아요. 몇십 년 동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뭐 얼마 남았을지 모르지만 <laughs> 우리가 살아온 시간보다 이제 남은 시간이 사실은 적지 않겠어요. 그죠? 이성적으로 생각해 볼 때 우리 남은 인생이 정말 주님, 주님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전 정말 그러면 행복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고백하십시다. 그럴 때에 마리아의 태에 성령으로 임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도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